오케이.
형, 안 보이게.
형, 형, 그 다음에 멀리.
지금 빨리
형, 빨리, 빨리. <laughs> 빨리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다 있는데?
아니, 잠깐만.
어?
어?
야, 우리가 우리가 뒤로 해서 갈게.
달콤 달콤 여기 있다.
어, 여기 다 있다.
지금 지금 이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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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 왜 잠깐 왜 야동하고 있어?
아이씨.
잡아야 돼.
자, 오늘 마기라스 업데이트가 돼서 오늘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밸런스 패치는 따로 안 되고 마기라스만 패치된 것 같아요. 캐릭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사천 코인. 와, 드디어 만 사천까지 올라갔네요. 코인 가격이. 대단하다 진짜. 인플레이션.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급자용 마기라스 근거리 밸런스형이고요. 약간 좀 고질라같이 생겼는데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기띠로 낄게요 일단. 자, 악의 파동. 자, 원시의 힘. 마기라스로 진화도 같이 했어요. 구 대 모든 게 다 되는구나. 어? 자, 와, 데미지 장난 아니다. 뭐지? 데미지 너무 좋은데? 우와, 뭐야, 이렇게 세다고? 망나뇽이랑 이상의 꽃이랑 합쳐놓은 것 같아. 아니면 마릴리. 와, 타정거리가 짧은 게 흠이긴 한데 데미지 자체는 진짜 좋다. 오, 진화했다. 스톤 엣지. 오. 자, 모래지옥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오. 으이씨. 오쇼.
아, 진짜 자주 나오네.
아, 지금 또 야도란 했구나. 아, 참.
나 달콤이 여기 아래.
어, 달콤이 라인이다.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오케이. 이거 이거 뺏어, 이거 뺏어, 이거 뺏어, 이거 뺏어야 돼.
왜 먹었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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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오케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나이스.
오빠, 오빠 여기 몰래.
저까지 아, 저, 저는 제거
아, 뺏어.
오, 왔다, 왔다.
상대 달콤이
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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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코.
내가 상대 바텀 말렸어요.
어. 상대 달코 영 스택. 어, 어, 저 카정 왔다. 카정, 카정.
가져, 가져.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한다. 어, 뭐야, 후파도 왔어.
잡을 수 있어.
후파도 왔다고, 상대.
저 갈까요?
잡아야 돼.
어, 여기 나이스.
아래 비킨 포기해야 되는데.
아, 달코, 달코 온다, 여기.
빨리, 빨리.
상대,
이렇게 잡고.
오케이, 잡았다.
이렇게 밀어도 돼.
상자 못했어.
아, 반대로 나갔네.
네, 제가 먹었어요. 제가 큰 거 먹었어요.
오케이, 밀어도 돼, 밀어도 돼, 밀어도 돼.
오케이, 됐다.
밀면 이겨, 밀면 이겨.
얘 다리 가져간다. 얘, 얘 가져간다.
아.
대기라스, 대기라스, 대기라스 밟아줘, 대기라스 밟아줘.
아니, 리마, 리마가 밑으로 가, 밑으로 가, 밑으로 가. 리마 밑으로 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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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어.
뒤로 가.
아, 예, 예, 미친. 잡을 수 있어.
빠져, 빠져. 어?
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빠져, 이제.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글레이셔, 글레이셔, 글레이셔.
이러면 이겨. 이거 리마 다 먹어, 리마 다 먹어.
네, 다, 다 먹을게요.
어지럽네. 상대 어지럽게 잘하네.
아, 근데 우리 지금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내려갈게요.
내려가야 돼.
지금
제기라스 위에서 얘 번데기에서 이제 공룡으로 좀 되시고.
네.
이거 그냥 망각수 찍을게요.
아래
망각수 찍을게요, 그냥.
오케이, 망각수 보고.
여기 후파 있어요, 아직 위에.
난 망각수는 좋았어.
잠깐만, 얘 왜, 잠깐만, 왜, 얘 왜 돌격이야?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끌고 올 거야.
후파 아직 위에 있어요.
뭐야?
어, 달코도 위에 있어.
오케이.
상대 글레이시아 좀 빠져, 잘 빠져.
아이씨. 아, 나 죽었다. 왔다.
죽여, 죽여, 죽여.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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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다
달코 와요, 조심.
바로, 바로,
아, 달코 아직 위에 있네.
위에 달코.
여기 바로.
반으로 갈라, 반으로
저, 저, 내가, 내가, 내가 견제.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삼십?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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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올라가.
공까지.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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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살 먹는다. 살살 먹는다. 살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여기, 여기, 앱솔, 앱솔 조심.
아, 들어갔다.
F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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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까지. 그러면 이거 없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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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궁.
아우, 씨.
어, 야도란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궁 써야 돼, 지금 궁 써야 돼.
오케이.
위험하면 궁 써야 돼, 바로.
S, S, S.
그래, 그래.
야도
아까 궁 뺐어, 괜찮아.
잠깐만.
야도란.
갈가 오 초.
이제 팔 렙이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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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불러올 것 같은데?
어, 위에, 위에.
저 부시에 있다, 부시.
불렀다, 불렀다, 불렀다.
어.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와주세요, 와주세요.
아, 나.
먹었음, 먹었음, 먹었음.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저 피가 완전 개피라서 좀 빠질게요.
어, 미안하다.
아니야.
이거 S, S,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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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오케이.
오케이, S.
밟아, 밟아.
너무 못 지나갔다.
둘 다 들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쳐, 계속, 계속, 계속 쳐.
이거 너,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여기. 아.
아.
오케이.
나이스.
네.
아, 중앙에 있다, 지금 애들.
치킨 주세요.
중앙, 중앙.
지금 여기 F 위에 F.
위에 위에 F F F.
어, 저기 달코.
여기 있으면 달고.
오케이, 확인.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선생님이.
여기까지 여기 야도란.
예예예 예, 야도란.
플레이스 위에.
다 있는데? 잠깐만.
아니 잠깐만.
어.
어? 어?
야, 우리가, 우리가 뒤로 해서 갈게.
오케이.
달코 달코 여기 있다.
어, 여기 다 있다.
어, 이니시 걸어도 되는데 지금 지금 이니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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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나, 나 야도란 공까지 야도란 공까지 상대 야도란 공까지.
아 왜 잠깐 왜 야동한테 가?
아이씨.
잡아야 돼.
잡아줬음.
와, 개빡세네, 진짜.
필, 달고 필, 달고 필.
오케이.
아,
어, 조심. 와.
좋았어. 아니,
글레한테 죽었네. 아.
이거 꺼질 것 같은데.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같은데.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
이게 왜 지은 거임?
아, 왜 공이 왜 나한테
저한테 들어왔어요?
나한테 들어와.
아, 왜 저한테 들어왔어?
무슨 궁?
이거 상대 야도란이 나, 나 묶어가지고 이거 이겼다 싶었는데 왜, 왜, 왜 진 거임?
지켜, 지켜. 한 번 더 가면 돼. 이번에.
어, 이거, 이건 한 번 더 가자.
이거 bottom에 우리가 좀 많이 넣긴 했.
네, 알겠어요.
아, 여기 두 명 있어요, 지금.
아래 브레이크야.
야들아, 야들아, 야들아.
어, 와, 나랑
야들아 나와야 돼.
야도란, 야도란, 야도란.
놀자. 저 후파고 들어갔어요.
야도란 먼저, 야도란 먼저, 야도란 먼저.
오케이, 됐다.
bottom, bottom.
아래 다 있다, 아래 다 있다. 오케이, 가자.
저 궁 칠십 퍼센트.
나 칠십육 퍼센트.
오케이, 더 가자.
어 이거.
가가.
가, 가, 가.
여기 가봐.
여기, 여기 앱소, 여기 앱소.
어, 나무났어.
어, 제발, 제발.
달코 사대.
저 궁 구십 퍼센트.
응, 잡을만해, 잡을만해.
우와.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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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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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
오케이.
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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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발, 제발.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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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굴러, 이 사람 굴러, 굴러.
빨리 빨리.
너, 너, 너.
아니야.
빨리, 빨리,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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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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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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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밟아, 밟아, 밟아.
밟아줘, 밟아줘, 빨리.
밟아, 밟아, 밟아,
러닝, 러닝, 러닝.
밟아.
밟아줘, 야들아, 밟아줘.
도와줘, 도와줘.
와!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나이스!
오케이.
와!
이긴 건가?
캐리 이겼어.
와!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아, 아이리스님 또 십만리 넘었어. <laughs>
억까는 곧 내가 실추하지.
와, 이거 또 신나게 넘었다.
역가, 역가를 한다. 경계, 경계.
아, 빡세다.
진짜 이번에 모든 걸 다 잘해서 너무 잘해.
어, 잘했다, 잘했다.